관세 협상 타결로 저희 기업들이 크게 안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통령님 정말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 기업들은 후속 작업에도 차질이 없도록 정부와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대통령님의 신중하고 결단력 있는 리더십으로 관세 협상을 잘 이끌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치밀한 준비로 임했던 협상팀에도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사실 에이펙 준비 계속하고 있었는데 관세 협상 문제가 같이 겹쳐서 잘 될까를 정말 조마조마했었는데 협상이 잘 돼서 또 에이펙 성공도로도 같이 다 이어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성공적인 에이펙 개최 그리고 한미 협상 타결로 인해서 이번에 글로벌 강국으로 도약할 기회를 마련해 주신 대통령님 그리고 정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관세 협상을 통해서 현대차그룹은 경쟁력을 보강해서 글로벌 전략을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익을 최우선에 두고 끝까지 협상 과정을 이끌어주신 정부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번 한미 관세 협상을 통해서 오랫동안 이어졌던 불확실성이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정부의 외교활동과 협상 성과가 산업과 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수도 있도록 저희 기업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미 관세 및 안보 협상의 성공적인 타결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한화는 먼저 핵 추진 잠수함 건조라는 성과에 대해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한국의 국격이 올라가고 아태 지역 안보가 강화될 것으로 한껏 기대가 큽니다.
먼저 협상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해주신 정부와 대통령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에이치디현대는 글로벌 넘버원 조선소로서 관세 협상 결과가 성공적인 결실을 맺으실 수 있도록 아스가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요번에 지켜보니까 그 대통령님의 그 배짱 뚝심 대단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희 미국에 있는 로비스트들이 니네 나라 정부 대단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그래요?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이번에 그걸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정부와 기업이 이렇게 합이 잘 맞아가지고 공동 대응을 한 사례가 없었던 것 같다. 그건 전적으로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 정말 헌신과 노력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